내가 이거 광고에 광고가 아예 없어졌으면 좋겠다. 광고인데 잠깐 와이파이를 끌게요. 모바일 데이터 끄고 와이파이도 끄고. 자, 양념 뭐야, 이제 없다. 아, 맞다, 그거 봐야 되는데. 잠깐만. 아, 맞다. 이런 거 하려면은 아,
어머, 이거 실화냐? 내가 이벤트에 당첨되다니? 이 게임은 진짜로 실물 보상 빵빵하게 주는구나. 바로 최근에 출시한 이 삼국지 게임인데요. 로그인 즉시 천만 원 획득 가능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국지 오리진 이 적벽대전의 복덩이 소규입니다. 삼국지 오리진 이가 정식 오픈하였습니다. 짜잔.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, 주유권, 문화상품권, 그리고 일 등급 한우 세트, 골프채 풀세트, 낚시 풀세트까지 지금 다운로드하시면 삼만 원 상당 실물 보상들을
아, 두 배다. 괜찮아요, 뭐. 어차피 금방 백을, 천을 모으진 않으니까. 아씨!